누가복음 5장 27절에서 32절입니다. 누가복음 5장 27절에서 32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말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바리새인과 그들의 서기관들이 그 제자들을 비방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아멘. <clears throat> 문턱을 넘어서 나가는 복음. 문턱을 넘어서 나가는 복음. 예수님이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그래요. 나가사. 이상하죠? 어디 있다가 나간다는 얘기. 어디 있다가 나간다고 얘기를 해야지. 그죠? 근데 나가사. 이 단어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성전 안에서, 거룩한 곳 안에서, 정결하다고 여겨지는 것 안에서 부정하다, 속되다, 더럽다라고 여기는 세상 속으로 나가는 것. 그리스도는 어떻게 하느냐? 거룩한 하늘의 영광 안에 계시던 분이 죄 있는 세상 밖으로 나오시는 거예요. 나와서 우리가 그분에게로 가는 게 아니라, 속된 것이 거룩한 것을 향해서 가는 게 아니라 거룩한 것이 속된 것 바깥으로 나와서, 그리고 속된 것에 손을 대고 그 속된 것을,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거룩한 곳으로 부르는 세계. 복음은 나가는 거예요. 나가는 거예요. 우리 안에 거룩이 있다면, 내 안에 거룩이 안에 머물러 있으면 똥돼요. 여러분, 은혜 많이 받은 분들 자기가 은혜 여기에 다 가지고 있으면 진짜 똥돼요. 은혜 많이 받았는데 자기 혼자 가지고 있는 사람들 보세요. 이상한 인격의 냄새가 나요. 근데 내가 받은 은혜, 내가 받은 거룩을 바깥으로 흘려보내면 은혜라 쓰고 빛이라 읽어낸다 그러잖아요. 그죠? 그렇게 흘려보내면 더욱더 큰 열매가 되는 세계.
아멘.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예수님의 본질은 세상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아멘.
우리 선한목자병원 어때요, 여러분? 바깥으로 나가는 병원 있어요? 선한목자병원은 미얀마로도 나가고, 예? 파키스탄으로도 나가고, 필리핀으로도 나가고, 21개 언제 다 얘기하려나? 예? 계속 나가죠? 한 달에 한 번씩 나가죠, 또. 예? 대충 세봤는데 40개 나갔더라고요. 40개 교회를 나가. 계속 나간단 말이에요. 여기에 가지고 있는 치유의 능력, 생명력을 여기에 품고 있는 게 아니라 자꾸 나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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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들을 생명으로 불러내는 역사. 그러니까 여러분, 선한목자병원이 되게 좋은 병원이에요. 저는 선한목자병원 직원도 아니에요. 제가 객관적으로 볼 때 참 좋은 병원이에요. 왜? 나가니까. 나가서 빛이 나는 데가 진짜 살아있는 데지. 교회에서 제가 이제 사람들 만나면 <clears throat> 속으로는 여기서만 착하지? 그러고 여기서만 착하지? 여기서는 천사지? 근데 나가면 그의 삶과 가정과 세상 속으로 나가면 어떨까? 아마 교회 안에서 내가 보는 이 사람들이 서로가 천사로 만나잖아요. 목사님도 이렇게 천사로 하고 성도님들도 장로님들도 다 천사야. 교회 안에서는. 근데 목사님도 밖으로 나가고 장로님도 밖으로 나가고 집사님, 권사님 바깥으로 나가면 똑같아요. 이러면 뭐예요? 안에서 문제가 아니라 나갔을 때 그때 빛을 발하는 게 참된 생명이다. 참된 생명이다. 이게 여러분 중요해요. 교회 안에서 거룩한데 직장이라면 인격이 진짜 더러워가지고, 네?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나가서 빛을 발해서 생명을 구원해 나가는 역사, 이게 예수님의 모습이고 복음의 참된 모습이다. 여러분 나갔을 때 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안에서 거룩한 척 하지 마시고 바깥에서 거룩한 사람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 또 하나는 뭐냐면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그러니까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른대요. 이게 여러분, 누가 여러분 여기 어디 바깥에 앉아있는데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제 커피 한 잔 마시고 있는데 누가 지나가다가 나를 다 보더니만은 나를 따르라 그러면 다 버려두고 직장이고 뭐 다 버려두고 따라가겠습니까? 근데 여기 따라갔다 그러죠? 왜 따라가요? 굉장한 표현이에요. 왜 따라갔냐면 예수님의 시선 때문에 따라간 거예요. 여기서 세리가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요 보시고라는 단어가요, 데오마이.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냥 보는 게 아니라요. 관찰하다, 관조하다, 그리고 가까이 가서 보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쓱 본 게 아니라 관조한다는 것은 뭐냐면 그 사람의 내면을 본다는 거예요. 그죠? 그 사람의 있는 깊이 있는 내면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데오마이라고 하는 이 단어의 어원으로 들어가면 다우마. 그러면 뜻이 뭐냐면 경이, 놀라울 만한 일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복음 보는데 뭘로 보는 거냐면 이 세리 죄인이잖아요. 죄인. 민족의 등골을 파먹는 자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봤어요? 어떻게 제자들한테 어떻게 저 세리와 죄인들하고 같이 밥을 먹냐? 저 썩어 빠진 것들. 그런 시선으로 사람들이 봤단 말이에요. 이 레위를. 근데 예수님은 어떻게 해요? 경이로움과 놀라움의 시선으로 바라봤다 이거예요. 여러분, 인간 안에 경이롭고 놀랄 만한 것이 뭐가 있을까요? 여기 계속 굉장히 신학적인 얘기예요. 아니, 세리하고 세리가 뭐가 경이롭고 놀라울 만한 것이 있을까? 여러분, 지렁이 보면은 경이롭고 놀라울 만한 것이 보여요? 예? 야곱이 그러죠. 지렁이 같은 야곱아 그러죠. 지렁이 같은 야곱아. 예? 요즘에 또 그런 노래도 나는 벌레 뭐 무슨 노래죠? 아니 그게 아니고 그 반딧불 나는 뭐 벌레 그런 노래 있잖아요. 예? 여러분, 벌레 안에 뭐 놀랍고 경이로울 만한 게 있냐 이거예요. 사람이 요즘에 사람들이 자기를 벌레만도 못하다. 벌레나 나나 뭐 똑같지. 근데 이 세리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지렁이 같은 모습, 벌레 같은 모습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런 자에게 뭐 놀랍고 경이로울 만한 게 있을까요? 그걸 본 거예요. 신학적으로는 그 연쇄살인마 유영철 안에도 뭐 그렇게 안 보이는데 뭐 예수님은 보이시나 보지? 연쇄살인마 그 안에도 놀랍고 경이로울 만한 것이 있단 말이에요. 신학적으로는. 그거를 봤다는 거예요. 그게 뭘까요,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 형상이에요. 왜 인간은 하나님 형상으로 만들어졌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 하나님 형상은 사라지거나 훼손당하거나 망가질 수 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 형상은 망가지고 없어질 수 있을까요?
하나님 형상은 어디서 온 거예요? 영원하신 분한테 온 거죠. 영원하신 분 안에 있던 형상이 인간한테 들어왔다면 그 하나님의 형상은 영원한 거예요. 훼손되지 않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형상은 어떻게 되느냐? 드러나지 않았을 뿐인 거예요. 드러나지 않고 감춰져 있을 뿐이지 모든 인간 안에 깃들어 있는 하나님의 형상은 모든 인간에게 들어가 있고 영원하고 변하지 않는 형상이 있는 거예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세리의 모습 속에서 세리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형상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그 죄인이라고 얘기하는 그 더럽고 부정한 세리 안에서도 예수님의 데오마이, 예수님의 관조하는 눈은 그 안에 깃들어 있는 하나님 형상을 봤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보니까 어떻게 된 거예요? 세리가, 레위가 그 눈을 보고 다 버리고 따라가니라. 여러분, 이런 말이 있죠? 제3자의 시선은 내 자아의 거울이다. 저 사람이 나를 바라보는 그 시선에 내 자아의 모습을 본단 말이에요. 인간은. 예수님의 시선이 자기도 보지 못했던 자기 안에 하나님 형상, 그 형상을 보는 눈을 보면서 참된 나의 자아가 저 예수님의 시선 속에 있구나. 이 세리의 모습, 죄인의 자리로 내가 살아가는 내 정체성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바라보는 하나님의 형상을 보는 그 시선 속에 자기의 정체성을 발견하는 거예요. 그리고 따라가는 거예요. 예수님. 어마어마한 얘기예요. 여러분이 저를 그 시선으로 바라보니까 제가 자꾸 이렇게 목사다워지려고 하잖아요. 그죠? 목사 같지도 않았다고 생각하고 또 그렇게 바라보면 목사같이 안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바라보는 시선 때문에 내가 누군가를 저주스럽고 아주 아주 불쾌하게 그 사람의 시선을 바라보면 그 사람은 나는 그렇게 불쾌한 자인가? 라고 자기 정체성의 존재감이 상실돼 버려요. 우리의 시선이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예수님과 같이 하나님의 형상은 훼손되지도 소멸되지도 않는 영원한 하나님의 형상은 인간 안에 있다. 단 내가 그것을 보지 못할 뿐이에요. 혹은 그 안에서 그것이 드러나지 않고 구현되지 않았을 뿐이지 아무리 벌레 같고 죄인이다 할지라도 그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다는 걸 보는 눈, 그 눈이 세리 레위를 마태복음을 기록하는 마태로 거듭나게 하는 역사가 여러분 일어나는 거예요.
이런 역사를, 이런 눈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제 레위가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서 보니까 잔치를 벌여요. 잔치를 벌이니 여기 뭐라 그러냐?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레위의 죄인 레위의 식탁이 무슨 식탁이 됐냐면 예수님과 함께하는 식탁 자리. 그리고 다른 세리들과 죄인들이 다 우글우글 모여가 다 와가지고 식탁에 함께 앉아 있대요. 잔치를 벌였대요. 그럼 이게 뭐가 됩니까? 레위의 죄인의 자리가, 레위의 죄인의 집, 죄인의 직업, 죄인의 그 삶의 자리가 지금 뭐가 되냐? 잔치. 하나님 나라로 지금 완전히 탈바꿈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가장 본질적인 설명은요, 잔치예요. 그래서 레위기에도 어린 양의 혼인 잔치. 내 집과 내 일터와 내가 가는 곳이 뭐가 돼야 돼? 다 잔치가 되는 사회. 다 잔치를 만들어버리는 역사. 그게 그리스도가 함께 있는 삶의 모습이다. 여러분, 잔치집 가면 어때요? 잔치집 가면은 서로 미워하는 놈이 같이 밥 먹을 수 있어요? 잔치집 가갖고? 잔치집 가가지고 서로 이렇게 같이 마주보면 식탁에서 왼수하고 같이 밥 먹을 수 있어요? 못 먹죠? 같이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화해해야 돼요. 화해해야 되죠? 잔치집 가가지고 혼자 처먹겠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먹는 사람 봤어요? 잔치집에 가면요, 함께 먹고 함께 마시고 함께 나누어요. 잔치집 가가지고 질질 짜면서 통곡하는 사람 봤어요? 그런 사람 없죠? 잔치집에 가면 다 웃고 있어요. 기쁨을 함께 공유하고 나누는 것. 함께 먹고 함께 마시고 서로를 배척하지 않고 수용하고 끌어안고 화해하고 용서하고 슬픔과 눈물이 아니라 기쁨과 평강으로 함께 즐거움을 나누는 곳. 그게 어디냐? 그게 잔치예요. 그게 뭡니까? 그게 하나님 나라예요. 예수가 함께 있는 그 자리, 그의 삶이, 그의 가정이, 그의 일터가 잔치가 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직장 생활이 여러분의 직장이 여러분으로 인해서 잔치가 돼야 돼요. 여러분의 집에 들어가면 집안이 잔치가 돼야 돼요. 근데 내가 들어가기만 하면 집안이 투견장이 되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와 있는 삶은 가정과 일터와 그가 가는 곳마다 함께 먹고 마시고 기쁨을 나누는 즐거움의 잔치 공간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러면 그의 삶 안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 거예요. 이 레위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에게 중요한 본질을 얘기해 주셨습니다. 이 삶이 세 가지가 다 이루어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음은, 그리스도는 문턱 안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문턱 바깥으로 나가서 그 영광과 능력을 발휘하여 그 나가는 곳마다 잔치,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나가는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 또한 예수님과 같은 우리의 삶을 잔치로 만들어 나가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